육 화에서는 어떤 일이 펼쳐질까요? 별장 하녀들입니다. 다음날 소파에서 꾸벅꾸벅 졸고 있는 재벌 이 세 형섭. 이때 울리는 전화. 본인 전화는 아닌 것 같은데요. 아, 그놈이구나. 기율이. 그럼 저 전화는 지수 거네요. 무슨 얘기를 하려고 전화를 받았을까요? 당황하는 기율. 기율이를 이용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아, 캠핑을 가자고 제안하는군요. 잠깐 생각하는 기율. 아, 여동생을 같이 가자고 합니다. 새로운 인물의 등장입니다. 기율의 여동생. 아우, 좋아하는 <laughs> 형섭이. 네, 형섭을 거부하는 지수죠. 싫어합니다. 어, 기율이 얘기가 나오니까 지수가 반응하네요.
캠핑의 현장입니다. 기율, 형섭, 지수, 그리고 기율의 동생이 함께하고 있습니다. 지수가 컨디션이 안 좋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캠핑에 왔다는 것은 목적이 있다는 거죠. 기율이를 좋아하는 마음, 그거 하나입니다. 근데 기율이가 약간 찌질해가지고 아, 안타까워요. 아, 찌질하게 만화 잘 그렸다 캐릭터. <laughs> 기율이를 경계합니다. 아, 소변 보는군요. 지수를 꼬시려고 작정했습니다. 그런데 발소리가 들립니다. 돌아보는 형섭. 누굴까요? 아, 기율의 동생이군요. 왜 남자가 소변 보는데 그 뒤를 따라와서 그걸 볼까요? 아, 부탁을 합니다. 와, 뜬금없이 오줌 싸는데 부탁을. <laughs> 전개가 화려합니다. 어? 보여달라고? 아주 당황스럽습니다. 소변을 보고 있는데 여자가 와서 좀 보여달라고 하는 이런 내용은 웹툰에서만 가능합니다, 여러분. 아, 또 우리 형섭이는 뻔뻔하게 대응하네요. 어떻게 될까요? 별장하녀들 칠 화에서 이어지겠습니다.